안녕하세요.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 patissier 길혜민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베이킹 하우스 수업을 같이 진행해 보실 텐데요. 요즘 유행하는 10가지 맛있고 간편한 레시피로 준비를 해봤어요. 시작으로는 간단한 마들렌, 브라우니, 다쿠아즈 같은 대중적이면서도 간편한 것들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끝으로는 마카롱, 당근 케이크, 무늬 롤케이크와 같은 퀄리티 있고 선물하기 딱 좋은 것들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로 오늘은 마들렌 시작을 하실 건데 그냥 마들렌이 아니고요. 표면에 예쁘게 반짝반짝 글레이징을 씌운 마들렌이세요. 또 상큼하게 레몬을 이용해서 레몬 아이싱을 발라줬으니까 한번 기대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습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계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준비물은 계량 저울과 재료 그리고 용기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고, 저울의 on off 버튼을 우선 눌러주십니다. 전원을 켜주시고 0이 표시가 된 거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용기를 올려주시면 용기에 해당 그람수가 측정이 됩니다. 여기서 바로 재료를 넣으시는 게 아니고 0점을 눌러주셔야 돼요. 0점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용기에 그람수가 빠지면서 순수 재료의 무게만 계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재료를 원하는 그람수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량을 끝내시면 되는데, 이 저울 같은 경우는 계량 그람수 단위가 1g 단위예요. 그런데 2g 단위로 올라가는 저울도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밀가루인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를 한 곳에 채쳐서 내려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채쳐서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버터를 중탕해서 준비를 해 주실 거예요. 우선 냄비에 물을 채워서 끓여주시고 버터를 올려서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한동안 버터 중탕을 식히는 동안에 우리는 레몬을 깨끗하게 세척을 하셨고 요거를 껍데기 갈아서 제스트를 내도록 할 거예요. 우선 레몬을 잡으시고 요거는 레몬 제스트기입니다. 요게 없으신 경우에는 칼로 도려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레몬의 노란 부분만 걷어내 주시는 건데요. 레몬의 노란 부분은 상큼한 맛을 내지만 요 안쪽에 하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쓴맛을 냅니다. 그래서 최대한 노란 부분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레몬 껍질을 벗겨냈습니다. 자, 이제 레몬 껍질을 제거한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안에 있는 레몬즙을 내보도록 할게요. 반으로 잘라주시고 꾹 눌러서 돌려가면서 레몬즙을 내주세요. 이렇게 레몬즙을 내셔서 계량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제일 큰 볼을 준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신 채친 가루분, 녹여주신 버터, 그리고 레몬 껍데기, 레몬즙 등 모든 재료를 다 섞어 주실 거예요. 자, 제일 먼저는 계란을 넣어 주실 거예요. 계란을 먼저 넣어 주시고 계란 노른자의 막을 풀어주지 않고 설탕이 들어가게 되면 덩어리가 질 수 있으니까 한번 풀어주셔야 해요. 설탕 들어갑니다. 설탕, 맛을 내주는 소금, 꿀 같이 들어갑니다. 그 후에 잘 섞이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섞어주세요. 거품을 내실 필요는 없고요. 모든 재료가 잘 섞일 수 있게 섞어주기만 하세요. 이렇게 설탕, 소금, 꿀까지 넣어주셨으면 채치셨던 가루까지도 넣어주십니다. 가루를 섞어주시고 벽에 묻어있는 날가루까지 완벽하게 섞어주세요. 가루까지 섞어주셨으면 준비하신 레몬 껍데기 넣어주시고 레몬즙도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레몬즙과 레몬 껍데기까지 넣으셨으면 아까 녹여주신 버터를 마지막으로 넣어주실 거예요.
완료가 된 반죽은 비닐이나 랩을 한번 씌워서 냉장고에서 휴지를 조금 식혀주실 거예요. 휴지 시간은 냉장고 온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20분 잡으시면 됩니다. 반죽을 휴지시키는 동안에 구워진 마들렌에 발라줄 레몬 아이싱을 만들어 보실게요. 우선 슈가 파우더 넣어주시고 레몬즙 넣어주시고 두 가지를 섞어주시기만 하면 완료인데요. 슈가 파우더와 레몬즙의 비율은 슈가 파우더 10에 레몬즙 1 정도 비율로 들어갑니다. 만들어주신 아이싱의 되기는 발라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내렸을 때 리본 자국이 2, 3초 안에 없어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서 리본 자국이 바로 없어지는 정도까지는 보셔야 바르셨을 때 윤기가 나는 마들렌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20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되기가 꾸덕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 건데요. 이 상태에서 주걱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안에서 버터가 조금 굳었기 때문에 처음보다는 훨씬 꾸덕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요것보다 더 꾸덕해진다 하시면은 나중에 패닝해서 짜기는 편하실 테지만 패닝 양을 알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요 정도 주르륵 뚝뚝뚝 끊기는 정도가 좋습니다. 자, 이제 휴지된 반죽을 준비된 짤주머니에 담아서 준비를 해주실 텐데 우선 짤주머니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도 짤주머니 사용하실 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일단 전체의 절반 정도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는데 요런 끄트머리도 다 뒤집어서 깔끔하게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반죽을 담으셨다 하시게 되면은 반죽이 요런 데 이렇게 묻어 있겠죠? 나중에 얘를 올려주실 때 요 껍데기에 묻으면서 지저분하게 담아질 수 있으니까 요런 꼬리들도 다 내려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안에 손을 넣어서 공간을 마련을 해주시고, 물론 이대로 그냥 반죽을 넣으셔도 괜찮으시지만 이런 준비된 컵에 넣어주시고 반죽을 부어주시면 훨씬 편하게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죽을 전체를 부어서 넣어주세요. 반죽을 모두 넣어주시고 나서는 이 끝에 부분에 돌돌 돌리셔서 밖으로 반죽이 빠져나오지 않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짤주머니까지 준비를 하셨으면 마들렌 팬에 버터를 발라주실 건데요. 버터를 발라주는 이유는 잘 떨어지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색깔이 균일하게 나라고 발라주는 이유도 있습니다. 색깔이 균일하게 나려면 발라준 버터도 균일하게 얇게 고르게 발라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손으로 발랐어요. 물론 버터를 브러쉬 이용해서 발라주셔도 되지만 브러쉬로 바르시게 되면 요런 틈 사이사이에 버터가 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버터가 많은 부위에는 색깔이 진하게 나고 버터가 적은 부위에는 연하게 나고 색깔이 짝짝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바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제 준비된 반죽을 팬에 짜주실 건데 앞쪽을 얼마나 잘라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칼이나 가위 이용하셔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0.5cm 정도를 잘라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짜기 전에 이 뒷부분을 뱅뱅 감아주시고 엄지와 검지 사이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고정을 해주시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힘을 주시면서 짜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짜보겠습니다. 마들렌 팬의 전체를 반죽으로 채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나중에 테두리로 넘쳐 흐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을 비워놓고 짜실 거예요. 자, 짜볼게요. 위에서부터 반죽을 쭉 눌러서 천천히 내려오십니다. 양쪽에 한 줄씩은 비워놓고 힘을 빼시고 앞으로 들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 짜볼게요. 양쪽은 비워놓고 앞으로 들어서 앞으로 들어주는 이유는 반죽이 흐를까봐, 팬이 지저분해질까봐 그런 거죠. 자, 이렇게 패닝을 완료하셨고요. 이제 굽기 들어가시는데 오븐 예열 온도는 180도, 굽기 온도는 170도로 약 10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워진 마들렌을 식히기 위해서 식힘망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자, 이제 아까 준비해주신 레몬 아이싱을 올려 브러쉬에 조금씩 묻혀서 마들렌의 조개 모양이 있는 빗금이 있는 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마무리 멘트 한번 가시죠.
네, 이렇게 아이싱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 약간 1분 정도 굳혀서 바로 포장을 하셔서 선물을 하시거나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마들렌을 만들어 보셨는데요. 집에서 따라하시기 어려움이 없으셨죠? 다음 시간에는 저와 함께 또 쫀쫀하고 꾸덕한 진한 브라우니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